언제나 24시간 여러분들의 복지를 상담해드리는 복지상담사 양쌤입니다.
전국민 상생소비복권 2천만원 당첨 기회 놓치지 마세요. 8월부터 10월 카드 결제만 해도 2천만원, 정부지원금 대박 이벤트, 비수도권 쇼핑하면 2천만원, 전국민 참여 가능합니다. 이건 진짜 복권입니다. 정부가 직접 줍니다. 여러분, 정부가 진짜 복권을 발행했습니다. 이건 농담이 아닙니다. 1등 상금이 무려 2천만원짜리 대박 경품이 걸린 이벤트예요. 단순한 행사가 아닙니다. 전 국민을 대상으로 소비를 활성화하고 지방경제를 살리기 위해 정부가 역사상 처음으로 꺼내든 카드입니다. 혹시 최근에 휴가를 다녀오셨나요? 아니면 지방에서 쇼핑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복지24 상담센터 지금 상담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포스터 한 장 보고 지나가는 이벤트가 아니라 관계부처가 합동으로 만든 국가 차원의 공식 정책이거든요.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이 기회를 놓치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대로 된 정보를 잘 전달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정부가 발표한 공식 문서를 직접 분석해서 참여 조건, 당첨 확률 높이는 방법, 그리고 실제 돈을 받는 과정까지 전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이벤트의 공식 이름은 지방관광소비 대박 경품 이벤트입니다. 이름만 봐도 느낌이 오시죠? 8월 1일부터 10월 9일까지 약 2개월 반 동안 비수도권에 있는 전통시장이나 소상공인 판매점에서 5만원 이상을 카드로 결제하면 자동으로 응모권이 생깁니다. 그리고 추첨을 통해서 1등 당첨자에게 2천만원씩 총 1등만 해도 2억 원 규모의 상금을 지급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2등, 3등, 4등까지 총 2천여 명이 넘는 분들에게 당첨금이 돌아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바로 비수도권입니다. 단순히 서울에서 마트에서 결제한다고 응모가 되는 게 아니고요. 반드시 비수도권, 즉 지방, 소상공인 매장에서 결제를 해야 됩니다. 강원도, 전라도, 경상도, 제주도, 수도권이 아닌 곳이라면 어디든 가능합니다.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8월 1일부터 10월 9일 사이에 비수도권 소재 전통시장, 소상공인 가게, 지역 특산품 매장 등에서 5만원 이상 카드로 결제하세요.
여기서 카드 종류는 대부분 가능하지만 간혹 일부 특수카드나 체크카드 예외가 있을 수 있으니 사용 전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결제 후에는 영수증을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 온라인 신청 페이지에서 결제 내역을 등록하거나 카드사 연동으로 자동 응모가 되는 방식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첨 확률은 어떻게 높일 수가 있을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결제 횟수를 늘리는 겁니다. 5만원 이상 결제 한 번이면 응모권 한 장, 두 번이면 두 장, 다섯 번이면 다섯 장, 응모권이 많아질수록 당첨 가능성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일부러 한 번에 몰아서 결제하는 것보다는 여러 번 나눠서 결제하는 게 유리하죠. 예를 들어서 15만원을 한 번에 결제하면 응모권이 한 장이지만 5만원씩 세 번 나누면 응모권이 3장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주말이나 휴일보다는 평일에 응모하세요. 경쟁자가 적은 시기일수록 상대적으로 당첨 확률이 높습니다. 또 사람들이 잘 안 가는 지방의 소규모 매장을 이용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물론 응모권 개수 자체는 같지만 이벤트 초반이나 후반부에는 신청량이 몰릴 수가 있으니 시기 분배도 중요하겠죠. 당첨되면 어떻게 지급을 받느냐? 이것도 궁금하시죠? 1등 당첨금 2천만 원은 계좌이체 방식으로 지급이 됩니다. 발표 후에 개별적으로 연락이 오고 신분 확인과 계좌 인증을 거쳐서 입금이 됩니다. 2등, 3등도 동일한 절차를 거치지만 금액이 큰 1등은 세금이 붙습니다. 우리나라 경품 당첨금은 5만원을 초과하면 소득세, 지방소득세가 붙는데요. 2천만원 당첨 시 약 22% 정도 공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실수령액은 대략 1,560만원 정도가 되겠죠. 그래도 엄청난 금액입니다. 그러면 왜 정부가 이런 이벤트를 하느냐? 이 배경을 짚어볼게요. 코로나 이후에 소비 위축이 계속되면서 특히 지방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기에 휴가철과 명절 시즌을 맞춰 소비도 늘리고 지역 관광도 함께 살리겠다는 전략입니다. 과거 재난지원금, 온누리 상품권, 지역사랑 상품권과 같은 정책이 있었지만 이번엔 복권 형식으로 재미 요소를 더한 겁니다. 단순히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소비를 하면서도 기대감을 주는 구조를 만든 거죠. 혹시 이런 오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서울 사는데 지방 가기 힘든데 어떻게 참여 못하나요? 아닙니다. 당일치기 여행이나 출장, 심지어 택배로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단 결제처가 비수도권에 있는 소상공인 매장이어야 하고 매출이 해당 지역에서 발생해야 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또 온라인 결제는 안 되나요? 이건 판매점이 비수도권에 있고 해당 카드 결제가 그 지역 가맹점에서 처리가 된다면 가능하죠. 마지막으로 당첨자 발표는 공식 홈페이지와 개별 연락으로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꼭 주의해야 할 점, 사기 문자 조심하세요. 당첨되셨습니다 라는 문자가 오면 반드시 발신번호와 공식 홈페이지 주소를 확인하시고 개인정보를 함부로 입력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건 그냥 로또가 아닙니다. 복권이라고 부르고 있지만 실제로는 정부가 공식적으로 지급하는 지원금입니다. 조건도 단순합니다. 지방에서 5만원 이상 카드 결제, 그리고 신청, 끝입니다. 명절 전후로 지방 방문 계획이 있으신 분들, 여행 가시는 분들, 심지어 부모댁 들르는 길에 장만 보셔도 됩니다. 2천만 원짜리 기회, 여러분 그냥 지나치시겠어요? 이번 이벤트 단순히 경품이 아니라 소비가 곧 당첨 기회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가족과 함께 참여하면 확률은 배로 늘어납니다. 카드도 각자 쓰고 결제도 나눠서 하고 응모도 각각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한 가정에서 당첨자가 2명, 3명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참여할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기간은 한정돼 있어요. 8월 1일부터 10월 9일까지 딱 이때만 가능합니다. 이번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지방 상권도 살리고 나도 돈 벌고. 여러분, 이번 상생소비 복권은 그냥 운에 맡기는 로또가 아닙니다. 내가 소비한 만큼 그 소비가 지방 경제를 살리고 동시에 내 지갑으로 돌아오는 기회입니다. 단 8월 1일부터 10월 9일까지 이 기간 안에만 참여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한 번의 결제가 평생 기억에 남을 2천만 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설정해 주셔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알찬 정보와 함께 복지 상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24시간 여러분들의 복지를 상담해드리는 복지상담사 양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